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오, 13,000 다이 하나 있네. 전문도감을 채워달라는 우리 크론 타비의 이 계정 들어왔는데요. 전문도감에 지금 61%인데, 하, 이거 어차피 아처니까 이건 무조건 해야 되고, 알아서 해주세요. 물어보지 마셈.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럼 내가 골라서 할게. 이거는 무조건 해야지. 이거 하고. 야, 뭐야, 용기사의, 아, 용기사의 내갑이 또 안 만들어져가지고 또 비싸네. 형 쳐쳐쳐. 누굴 쳐? 얘 쳐? 이루어진다? 귀걸이. 누구 열심히 뛰었다. 7, 8, 9, 10. 까비 아깝고요. 8, 9, 10. 까비 아깝고요. 갑시다. 아따, 왜 이렇게 깨지는겨? 아, 근데 9까지는 다 간다. 이상하게. <laughs> 9까지는 다 가나. 기다려봐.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얘다. 너냐? 가자! 따이! 아씨, 뜰 거야. 여기서 뜬다고 믿어. 가자! 그렇지! 요렇게 가주고, 두 개 팔면 이거는 개이득이지. 민첩 1을 올려주면 돼. 저기서 공격력 1이 떨어졌다고 슬퍼하거나 <laughs> 민첩 1이 떨어졌다고, 아니 공격력 1이 떨어졌다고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마. 우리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 형을 믿어. 날 믿어. 된다. 된다. 된다고. 가자! 10! 아우씨. 마지막 하나에서. 야, 근데 9는 진짜 잘 떠. 아, 일단 저거 한 줄은 해야겠어. 10! 그렇지! 자, 요렇게 해서 전문도감에 10짜리 민첩 2랑 원거리 회피 1 챙겨가 주고요. 자, 민첩 2에 원거리 회피 1 챙겼고, 여기서 대성공이 뜰지 안 뜰지 모르겠어요.
I love you.
안 뜰 수도 있는데 쫄지 말고.
그렇지. 갑니다. 3, 2, 1. Come on, let's go. 11이요. 떠라. 11이요. 이미 떠있네요. 11. 가자! 찻! 8에서 3단 점프. 강으로 8까지 간 다음에 8에서 축 발라가지고 3단 점프. 아니? 야, 짜릿하다. 재물 지렸음. 짜릿하다. <laughs> 이게 3단계 점프할 때 빨간색이 나면서 이렇게 팡 뜨잖아. 이거 진짜, 와, 진짜 짜릿하다 이거. 촤! 촤! 아, 올라갔다. 다행이다. 요거 가자. 힘 2 민첩 1. 이건 딱 한 개에 띄워. 한 개에 띄워. 그것은 희망사항. 들어갔어. 가자. 우리 타비의 혼파를 9 바로 띄우고 10도전 갈 거예요. 9. 까비. <laughs> 혼파는 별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나는 그렇게 혼파를 가고 싶진 않았는데 네가 가자 그래서 간 거다. 아. 차! 근데 오늘 사실 13,000 다이아에서 시작했잖아? 13,000 다이아에서 시작했는데 이거 그냥 다 날려도 게이드가 아닙니까? 왜냐? 11크론이 떴으니까. 그렇지! 7, 8, 9. 그렇지. 이 계정이 진짜 9는 어마어마하게 잘 떠. 자, 여기에다가 6, 7. 자, 응지 한번 믿어봐. 7, 7, 8, 9. 그렇지. 왕실 근위대의 다리 갑옷이 바로 9가 뜰 겁니다. 찻! <laughs> 그렇지. 떴고 전문도감 9짜리 박아 주고요. 뭐가 좀 시급한지를 딱 보고 느낌 보고, 아, 요거 파프니르 7 파프니르 요거 가자. 요거 공격력 4에 명중사 요거 좋네. 파프니르 하나 둘 셋 넷.
5. 바지가 7짜리 말고 4짜리도 할 거 있나 봐봐. 4짜리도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오늘의 기운은 7기운이라서 아니면은 이 다이아로 그냥 다 4짜리를 다 해버릴까? 그게 사실 현명한 거기는 해. 하지만 오늘 11쿠론이 떴잖아. 3단 점프? 삿! 누가 친다, 씨. 아, 이제 제발 럭키 세븐! 번쩍! 아, 이게 혼도감이 이게 무서워. 아, 가운데 거. 와, 엄마. 와. 7! 아따, 씨. 축만 바르면 깨지네. 와. 와. 3축 조금 느낌 있다. 왜냐면 3에서 4 갈 때 많이 깨졌으니까. 그렇지! 좋았어. 여기서 축으로 체키! 그렇지! 야, 3축 좋았다. 역시 우리 형님들. 요렇게 해서 7파프니르 바지 탁 봐가지고 공격력 4, 명중력 4가 그러면 저 남아있는 걸로 4를 띄워가지고 핫! 탓! 아, 어차피 뭐 7 박을 거였으니까 일단 느낌 보자. 와! <laughs> 몬도는 누구다? 둥지다. 얘는 3장. 느낌 딱 왔어. 3장. 오늘 민첩 그냥 풀로 땡겨줄게. 촥. 촥. 아. 여기서 스톱. 툭. 툭.
근데 지금 이미 올라간 것만 해도 대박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형님들? 그렇지, 원거리 피하면 3 2 2 2. 아, 마공을 제물로 주고, 아유, 씨, 파란색 떴네. 마공을 제물로 주려고 했는데 파란색 떴다. 그럼 방어를 제물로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명중 7. 아, 까비. 어쨌든 근데 지금 이걸로 해가지고 공격력 5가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했어야 되는 거는 맞아.
I love you.
보스를 주세요. 김보스가 이 방에 지금 있기 때문에 보스가 잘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3, 2, 1, Let's go! 와, 이 씨부랄, 탱탱불알. <laughs> The timing is now. 아, 툼툼이, 씨. 시간차 공격. 너무 심한데? 바로 재물 주고 합성, let's go! 와, 미친, 진짜 너무한, 와. <gasps> 벌써 하나도 안 나왔어. 헐. 가자, 타바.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잖아. 드시 형지 두 개. 드시! 코코. 칼런. 이 코코가 마법 공격력이네. 칼런 받고 코코. 아, 씨벌 코코 진짜. 여기서 깔끔하게 그냥 7 떠주면 얼마나 좋아. 죄송합니다, 본주님. 자, 하지만 오늘 이 자체만으로도 이미 이 게임은 우리가 오늘은 이겨 있었어요. 왜 이겨 있었냐? 바로 한 자루 만에 이 11크론을 띄웠기 때문에 오늘 현금 구매한 다이아를 요거 하나로도 그냥 이미 갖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거기다가 또 오늘 또 도감이 많이 올라갔어. 전문 도감도 4% 올렸고 몬스터 도감도 많이 올렸잖아. 그지? <laughs> 타바. <laughs> 좀 웃음이 허탈한 것이 미안하구나. <laughs>